네, 어서오세득의 오세득 셰프입니다. 저희가 사실 고품격 <laughs> 뭔가 먹고 싶은데 뭐 찌개를 뭘 끓이지? 그럴 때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찌개 요리인데요. 돼지고기 새우젓 찌개입니다. 뭐 새우젓 돼지찌개라고도 하고 돼지고기 새우젓 찌개입니다. <laughs> 어우, 큰일 날 뻔했다. 오늘 또 엄청나게 쉬우니까 여러분 꼭 따라해 보세요. 네. 재료는 간단해요. 물론 돼지고기가 필요하겠죠. 찌개거리 이렇게 쓸어진 걸 샀어요. 그리고 다시마. 자, 육수를 먼저 내겠습니다. 그냥 다시마에다 그냥 물 넣고 한번 끓여주면 되지 뭐. 그렇잖아요. 뭐 칼칼한 맛을 위해서 청양고추랑, 저는 이 페페로치노라고 이태리 고추 이게 좀 남아서 쓸 거예요. 사실 이거 안 넣어도 돼요. 두어 개 정도만 넣을게요. 많이 매워요. 네. 그리고 말 그대로 새우젓. 새우젓이 몇 종류가 있어요. 오젓, 뭐 오젓다 뭐 이렇게 쓰지 마. <laughs> 육젓, 그 다음에 추젓, 그리고 잡젓이 있어요. 음력 5월달에 잡힌 새우를 만든 젓은 아 맛이 오지죠. 네, 오젓다. 그리고 음력 6월달은 예, 육젓. 그다음에 가을에 잡히는 새우 갖다 만들면 추젓. 그다음에 아무 때나 잡혀서 뭐 이렇게 만들었다 해서 뭐 잡젓이라고 <laughs> 얘기도 하는데 <laughs> 병에 든 거 그냥 넣으시면 돼요. 돼지고기 넣을 때 핏물 빼나요? 안 빼나요? 핏물 뺀 고기를 넣을 때는 찬물에서 익힐 때, 그리고 핏물을 안 빼고는 뜨거운 물에서 익힐 때는, 그리고 뭐 두부 찌개니까 요것만 있으면 끝납니다. 자, 일단 끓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. 아, 그동안 우리 좀 채소를 썰어 볼게요. 그러면 네. 양파 크기는 사실 뭐 중요한가요? 뭐 그냥 먹기 좀 크기로 들어가면 될 거 아닌가? 그렇죠? 그 파도 좀 큼지막하게 써는 게 좋아요. 저는 큼지막하게 쓸게요. 한 이 정도. 벌써 이제 끓어서 이제 다시마물이 조금 이제 우러나오면 그때 이제 돼지고기 넣을 거예요. 아우, 올려야 올라오더라. 올려야. 늘 보라고요. 매주 화요일, 금요일, 아니 화요일, 목요일이다. <laughs> 여러분. 아, 자, 이제 다시마가 이제 맛이 올라오고 있어요. 예. 다시마를 사실 좀 더 내도 되는데 뭐 건집시다. 예. 위에 이제 돼지고기를 싹 넣을게요. 제 생각에 이거 다리 쪽 같아요. 예. 밥이요. 우리 밥이 없네. 아, 그쵸. 우리 밥을 안 샀네. 괜찮아요, 여러분. 저는 요즘에 저탄수화물 하고 있기 때문에. <laughs> 자, 이제 슬 주변에 이게 올라오죠. <clears throat> 네. 어떤 분은 이게 뭐 맛이라고 뭐 아미노산이라고 뭐 이렇게 뭐 하신 분들도 있고, 불순물이 거의 이제 나올 만큼 거의 많이 나온 것 같아. 센 불에 좀 익혀도 좋은 거는 뭐냐면 뭐 맛이 나오면서 부드러워져요. 근데 너무 약한 불에 오래 끓이면은 맛이 다 빠지고 고기도 너무 퍼석퍼석해져. 그래서 적당한 맛과 적당한 식감을 원하면은 좀 센 불에 좀 삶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. 새우젓 넣을게요.
지금은 무슨 맛이냐면은 잘 삶은 돼지 수육을 새우젓을 찍어서 뜨거운 물에 담가놓은 맛이에요. 현재는. 조금 더 우러나면 틀려져요, 여러분. 네. 조금만 기다려봐요. 이제 잘 돼지고기 한번 먹을게요. 아, 여기는 새우젓 하나 올려볼까? 너무 불쌍해. 근데도 맛있어. 사실 이 돼지고기 새우젓 찌개는 제가 언제 해먹었었냐면 제가 유학할 때 미국에서 한인마트 가면 새우젓은 팔고 돼지고기도 팔아요. 근데 뭐 고추장이 늘 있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저는 이제 미국에 때 이제 삼촌 댁에 있었는데 그때 같이 한번 삼촌하고 이렇게 만들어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저한테 어떻게 보면 추억도 있는 그런 이제 찌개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가끔 뭐 제 지인이나 놀러 가서라든지 아니면 우리 직원들, 매장 직원들한테 해주면은 정말 맛있게 먹어요. 애들 꼭 먹으면은 술 없냐고. 술 안 준 줄 알아. <laughs> 지금부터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점점 점점 맛이 나오고 있어요. 이거 언제 또 있었지? 어디서 나왔지? 두 개 걸어. <laughs> 파도 넣을게요. 가운데 이제 두부. 모두 좋아하시는 청양고추. 여기다가 두 개만 넣고 나머지는 주변에다가 사이드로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다 됐어요. 벌써. 자, 이제 불을 끄고 후추를 마지막에 싹. 좀 지저분할 수도 있는데 살짝만 이렇게 뿌려주세요. 왜냐면 돼지고기다 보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돼지고기 새우젓 찌개 완성됐습니다. 자, 제가 한번 떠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. 아, 국물 먼저. 이 국물 떠먹는 것보다 이게 마시고 싶어. 아, 천년의 힘. 이 맛이지. 응? 거짓말 같죠? 제가 딱 한 분만 모실게. 뜨거울 수 있어요? 오. <laughs> 거짓말 아니죠? 촉촉하게 적셔서 돼지고기도 올려서. 아, 여기다 말아야 돼. 그죠? 말아 먹어야 돼. 그냥 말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 국밥처럼. 이거, 아, 내가 진짜 맛있다. 와, 나 오늘 하루 종일 먹는데.
빨리 먹고 마무리하고 나 더 먹을 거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새우젓 돼지찌개 완성되었습니다. 아니지, 마무리지. <laughs> 너무 맛있어서 정신이 잃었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맛있는 새우젓 돼지찌개 혹은 돼지 새우젓 찌개를 만들어 봤고요. 여러분들 꼭 집에서 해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 밖에 비가 오는데 비 오는 날 딱이에요. 간다! <laughs> 아, 일로 가는 건가 참? <laughs> 네. 저탄수화물 하고 있기 때문에.
진짜 완전 해장이다.
맛없는 거 안 했지. 딴 거 들어간 거 없고. 레몬 2개. 술안주도 되고.